아흔아홉이면 충분하옵니다. 복다리, 이 아흔아홉 냥 자네가 만족하면 내 전 재산을 맡기겠네. 정승 나으리의 말씀에 나는 허리를 숙였다. 아흔아홉, 백이 아니라 이거 분명 시험이구먼. 돈 보따리를 받아들었지만 닷새 밤낮을 손대지 않았다. 그저 묵묵히 일하고 모두에게 웃음 지었다. 간혹 한밤중에 돗자리에 엎드려 명상에 잠기기도 했다. 혹여 내 눈빛에라도 돈에 대한 욕심이 비칠까 새벽녘까지 마음을 다스렸다. 복다리 총각이 달라졌어. 전엔 돈에 눈 뒤집히더니 요즘은 속이 고요해졌대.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다. 그들의 시선 속에서 나는 더욱 철저히 연기했다. 정승 나으리의 흡족한 미소도 보였다. 허허, 욕심 없는 놈이 재산을 맡아야지. 나으리의 혼잣말까지 못 들은 척했다. 나는 그저 평온한 얼굴을 유지했다. 속으로는 능청맞게 웃음이 터져 나왔다. 이 모든 게 나으리 손바닥 위에서 노는 줄 아시겠지만 사실은 나도 나름대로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으니까. 드디어 올 것이 왔다. 복다리, 내 재산을 다 자네에게 맡기겠네. 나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답했다. 아흔아홉이면 충분하옵니다. 그날 밤 달빛 아래 연우와 씨가 나지막이 속삭였다.
쉿, 그거 아버지 또 시험하는 거예요. 이번에도 잘 넘기셔야 해요.